최대한 높이 올린다. 그렇지. 이렇게. 그대로 각도 내렸다가 여기 찍고 그대로 올린다. 하나, 그렇지. 뒤꿈치를 올린다는 느낌보다는 무릎을 위로 올린다는 느낌으로. Hey, what's up guys? 안녕하세요, 핏블리 문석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케이블로 할 수 있는 엉덩이 운동을 알려드릴 건데 케이블 kickback입니다. 자, 헬스장에 가면 발목 앵클이라는 게 따로 있어요. 이거 얼마 안 하거든요. 한 오, 육천 원 해요. 이거 하나 그냥 구매해서 갖고 다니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이거 하나가 있으면 이걸로 하고, 이게 없으면은 그냥 헬스장에 있는 거 이걸로 맨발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게 있으니까 이걸로 해볼게요. 이렇게 케이블로 두고 발목에다 두게 되면 부하가 밑에 있기 때문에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면서 엉덩이를 아래에서 위로 수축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보통 이렇게 많이 하실 건데 이게 몸이 너무 서 있게 되면 올리면서 허리랑 지금 어떻게 보면 햄스트링 힘으로 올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할 때는 뒤로 쭉 더 와서 약간 상체를 완전히 기댄다는 느낌으로, 이 상태에서 허리가 이렇게 아치가 되지 않게 배 힘을 줘서 살짝 말아주고, 그리고 시선은 위를 보면 이게 허리가 자연스럽게 아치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이 목이랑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할 때는 오히려 시선을 밑에를 보고 다리 쪽을 본 상태에서 당기는 게 좋아요. 중심을 햄스트링을 너무 쭉 펴는 것보다 살짝 구부린 상태. 자, 스무 개를 해볼 건데, 자, 쭉, 그렇죠. 올릴 때는 엉덩이든 모든 근육은 수축할 때는 빠르게, 이완할 때는 천천히. 올렸으면 내릴 때 여기다 바닥에 대세요. 그렇죠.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하면 오히려 반동 없이 할 수 있는데, 많이 하는 실수가 이게 앞으로 이렇게 왔다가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약간 좀 중상급자분들이 하는 게 낫고, 초보자분들은 고립한 상태에서 쭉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 자, 반대다리 해볼 건데 자세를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물론 제 엉덩이를 보고 싶진 않겠지만 제가 <laughs> 이해를 돕기 위해서 보여드리는 거고, 남자분들도 하면 되게 좋아요. 잡았으면 중심 자체가 앞에 가고 고관절을 뒤로 빼서 엉덩이를 확장해 주는 거예요. 이걸 안, 안 빼고 이렇게 하면 햄스트링에만 들어가요. 그래서 골반을 빼서 엉덩이를 확장해 준 상태에서 할 때 처음에는 고립감을 주고 수축만 해주는 거예요. 근데 시선이 위로 가게 되면 허리가 아치가 되는 게 보이시죠? 이게 아니라 시선을 밑에 둬서 엉덩이 힘으로. 그리고 만약에 이 상태가 잘 됐다, 근데 지쳤다, 중량을 더 올리고 싶다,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무릎만 구부려 줘도 관절이 하나가 더 생기니까 훨씬 더 힘차게 올릴 수 있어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먼저 연습하고 고립해서 하는 걸 하고, 그 다음에 중량을 올려서 킥을 해주는 느낌. 쭉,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거를 할 때는 고관절을 뒤로 최대한 늘려줘야 돼요. 이게 왜 그러냐면 만약에 이렇게 골반을 빼지 않고 그냥 이렇게 한 상태에서 하면 허리가 이렇게 뒤집혀요.
아.
그러면 허리 부상 위험이 있기 때문에 항상 고관절을 뒤로 당겨서 엉덩이를 확장을 하고, 그리고 항상 골반이 중립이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음.
만약에 올리다가 너무 반동을 주게 되면 허리가 쭉 이렇게 틀어져요. 이렇게 틀어지면은 허리 부상이 진짜 많으니까 고립한 상태에서 그대로 내렸다가 그대로 올리고, 그렇죠. 이렇게 수축하는 거랑 이렇게 구부려서 위로 수축하는 건 전혀 다른 개념이에요. 그래서 두 개를 섞어가면서 하는 게 제일 좋은데, 오늘은 피고 하는 것만 위주로 좀 알려드릴게요. 항상 시작하기 전에 고관절을 뺀다. 그리고 무릎을 살짝 구부린다. 이 상태에서 코어에 힘을 주고, 그렇지. 시선은 다리 보고 왼쪽 다리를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최대한 높이 올린다. 그렇지. 이렇게 그대로 각도 내렸다가 여기 찍고 그대로 올린다.
음.
하나, 그렇지. 뒤꿈치를 올린다는 느낌보다는 무릎을 위로 올린다는 느낌으로. 여덟, 그렇지. 그렇지. 이 각도. 아홉, 그렇지. 몸 안 틀어지게 올릴 땐 수축은 빠르게. 열, 아홉. 자, 마지막. 오케이. 천천히 두고. 네, 이렇게 하시면 진짜 엉덩이 모양이 달라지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Thank you guys.